뭐하냐?
Friendly.
어? 어? 뭐야? 여보 이거
개새끼들아.
어? 클러치다.
Op four deployed a defuser. You need to destroy it.
눈치 게임이냐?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중심 게임.
아!
아.
One
뭐이?
Protect the bio container.
어, 어, 고독.
Last operator standing.
말.
뭐야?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뭐?
Op four eliminated.
다 죽는데?
블리츠 싫어요?
이게 무슨 일이야?
앞에 다 죽는데?
야, 어떻게 블리츠, 블리츠 얼굴 봐, 싫어요? 인질이 조직이 비지지. 야, 비비자. 비빔면이 되자. 어, 수류탄? 싫어. 잠깐만, 가자, 가자.
라이언 드는 씨발. 빠져나간다. 아, 도는 것 같은데? 어, 큰 쪽 문 열던 것 같아. 아, 미라거리.
내가 거기,
야, 미라거리다, 미라거리다.
내가 거기 있는데.
씨발.
조심해. <laughs> 조심해, 씨발. 저거 해주고 있네, 진짜.
나왔다.
<laughs> 그 머리 빼꼼하고 있으면 좀, 어, 아이, 어, 어, 야,
위험한데? 오!
오, 뭐야.
야, 이건? 법 긴장 탔죠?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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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와, 이걸 이기네, 진짜.
둥글게 둥글게. 일 층 슬래시 웹.
죽을 뻔했어. 진탕탕 격발. 하고 싶다.
그 변기고 쪽 계단에 라이언 있었음. 어, 챔마 왼쪽에.
이거 열어줘.
벌레가 있나?
진짜 뭐야, 뭐야, 뭐야.
이게 게임이야? 이게 게임이야?
아, 뭐야!
어, 핑카다, 핑카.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Enemy drone is coming in for a scan.
김기자.
빨리 오 점 주라고, 오 점.
<laughs>
뭔데?
저거 브로콜리 피자.
It was at this moment he knew. He fucked up.
아.
아.
이건 <laughs> 사실은 내, 저 내가 할라 했거든? 내가 충수로 할라 했는데 여기 샷건이 있더라고.
A few moments later.
뭔데 저거 미리 말해. 아, 니들 탓이야, 씨발. 멜로.
They've ceased attempting to secure the container.
아, 내 눈! 아, 내 눈! 아, 내 눈!
어,
아, 내 눈! 아, 내 눈!
와, 야, 나 진짜.
내 눈! 아, 내 눈!
말도 안 돼, 이거. Friendlies were eliminated.
응?
Down to one friendly.
함께 폭사. 폭사, 폭사! 폭사하자.
잡았어?
Hostage acquired. Move out. Hostage injured.
어, nice.
Hostage was killed.
오. 에헤, 에헤, 에헤. 아, 씨발 진짜.
아, 아, 에바다.
Op four has a twenty on the hostage. Op four shot the hostage.
어? 어? 야! 누, 씨발, 짜.
뭐임? 뭐하는 새끼?
Mission successful.
뭐하는 새끼 이거?
뭐 어떻게 했길래?
It was at this moment he knew. He fucked up.
뭐야 저 방. 와씨 뭐야 이거.
나 뭐하는 새끼야 저거.
우리 들어온 잡. 아, 몽, 몽찐 따뉴다.
오!
어, 뭐야?
아, 왔다 왔다 왔다.
Securing the container.
오, 뭐야?
응?
벽뒤 벽뒤 벽뒤. 저기 red ping.
Secure the biohazard container.
잠깐.
너는 들어올 수밖에 없어. 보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Hostile activity.
들어왔다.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시래기 형.
빠바빠.
보트 뒤에 숨어 있.
통고젤이야? 어?
저기 있다.
어, 피다.
제발.
Nice.
오케이. 이엠피 킬, 이엠피 kill.
Claymore 없어, claymore. 어?
아니야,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왜?
나가도 돼?
어?
뭐야?
Op four neutralized.
나갔는데?
나갔네.
난, 난주택, 난주택.
진짜 나갔, 나가라, 나가, 나가자, 나가자 하니까 진짜 나갔는데.
나가면 끝나니까 <laughs> 나갔어. <laughs> 나가면 끝나.
나갔네.
네가 나가면 끝나.
아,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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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오씨, 뭔데? 야, 씨발, 한 명씩 좀.
어?
Op four eliminated.
오, 뭐야. 와.
Mission successful.
다 이겼어. 어?
근데? <laughs> 아, 나 진짜 똥똥에 뒤졌음.
똥똥똥똥똥. 와, 이쪽에 밴딧이랑 다 있다.
오, 오, 된다, 된다.
A few moments later.
씨발. 아, 씨발, 좀. 에헤, 병신. 어, 뭐야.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어, <laughs> 안 돼!
아, 이런. 어? 어, 어. 배고프다.
글라졌겠지?
어.
글라졌겠지?
있지, 마. 맞아, 올렸어.
씨발. 아.
서버, 그 서버 그것들 안에 있음.
와, 씨발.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너무 아파용. 왜 lag 걸리냐? 아,
씨발, 발키리 캠.
아니.